자, 크루세이더 킹즈 쓰리 페이트 오브 이베리아 Flavor Pack에서 햇빛을 내리쬐는 이베리아 반도가 기다립니다. 풍성한 역사와 문화, 사람으로 가득 찬 중세 반도의 운명을 화해의 벨벳으로 감싸거나 무력으로 휘어잡으면서 원하는 대로 이끌어보세요. 이게 선택하는 게 있더라고요. 두 가지 루트를. 뭐가 다른 건지 모르겠는데. 여러 단계의 퀘스트로 이루어진 새로운 투쟁 메커니즘으로 이 생동감 넘치는 지역과 문화, 문화의 운명을 결정해보세요. 이베리아를 하나의 세력으로 통합하거나 몇 세대간 이어지는 분쟁을 지켜보세요. 북부산맥 요새에 자리한 기독교 왕국으로부터 안달루시아의 사치스러운 이슬람교 타이파에 이르기까지 화려함과 예술에 흠뻑 빠져보세요. 새로운 이벤트, 음악, 전통, 모델 등과 함께 생동감 넘치는 이베리아의 몸을 완성하고 통치자를 고귀한 카스티야의 기사 또는 우마이야의 아미르처럼 연출해보세요. 이베리아의 운명을 바꿔보세요. 어, 새로운 메커니즘은 투쟁으로 수세기 또는 수십세기 동안 일어나는 분쟁을 경험해보세요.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두 개 중에 하나 목표를 달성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 플레이어의 판단에 따라 이야기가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투쟁의 단계마다 시카가 변하는 반도의 정세에 영향을 주며 적과 동지를 만들어보세요. 뭐 미션이 있나 보지? 그리고 이제 이 위상 같은 게 좀 변했다고 합니다. 이거는 계속 더, 더 앞으로 더 좋아질 것 같아요. 쓰리디 모델링 같은 경우도. 이게 거의 이제 크킹투와 큰 차이점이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이달고 이슬람교 왕자로 캐릭터를 꾸며보세요. 꾸며보세요. 그리고 새로운 영토, 유닛 함선, 쓰리디 모델. 그리고 아트, 가보, 보물. 이거 늘어났다고 합니다. 아트랑 가보랑, 가보랑 보물. 그 모델링도 좀 바뀌고. 그리고 커스터마이징 옵션으로 아련실을 더 화려하게 꾸며보세요. 그리고 로딩하면 아이콘, 새로운 인터페이스, 눈부신 신규 아트, 풍부한 테마의 사운드. 이건 이제 거의 볼거리고, 게임상으로는 이거가 바뀌었다고 하는데 한번 해봅시다. 어? 어, 이베리아 투쟁이라고 생겼네요. 이쪽에, 그쵸? 원래 이제 분열된 이베리아만 있었잖아, 이베리아는. 이게 생겼네. 이베리아 투쟁. 아, 북부 아스투리아스에는 야심찬 봉신들이 난립하며 자유를 쟁취하려 하고 있습니다. 남부의 알 안달루스는 굳건히 버티고 있지만 불만에 찬 원성을 마주하고 있는 설정입니다. 국경의 군사구역에서는 독립을 농원하는 이야기가 솔솔 흘러나오고 있고 권력 집중, 집권 중인 우마이야에는 계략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아, 어디로 해볼까요? 일단은 어, 요게 이제 새로 추가된 투쟁! 투쟁이냐 연합이냐 뭐 둘 중 하나 선택할 수 있나 봐요. 투쟁이 뭔가요? 아, 투쟁은 수많은 신앙과 문화가 존재하는 대형 투쟁 지역에서 발생하는 장기적 갈등을 일컫는 말입니다. 투쟁이 벌어진 국경 내에서 지속적으로 변화하는 특수 규칙과 변화 요소가 적용됩니다. 변화 요소가 뭔가요?
아, 일정 수치의 변화를 주는 요소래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능력이나 모략 성공 확률의 변화를 시키기도 하고, 이 변화 요소는 이게 버프네. 버프, 디버프 이런 거네요. 예. 영지에 부여됩니다. 짧게는 수십 년에서 길게는 수백 년까지 유지되는 투쟁의 특성상 투쟁 내 모든 인물이 항상 전쟁을 벌이진 않는다. 아, 투쟁으로 돼 있어도 다 전쟁을 하지는 않는데, 그래서 이 투쟁은 또 여러 국면으로 진행됩니다. 약간 위기 같은, 스텔라리스의 그 위기 같은 거네. 위기 같은 게 있어서 서로 이제, 어, 거기에 참여하는 사람도 있고, 이 국지전, 국지전이라고 그러죠. 국지전으로 벌어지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땅 투쟁이다! 딱 하면 거기서 이제 투쟁을 할 건지 뭐 할 건지 결정하는 거 아닐까요? 음, 괜찮은 것 같은데. 갓게임. 이거 하나에 칠천오백 원인데, 어, <laughs> 이거 하나가 사실 다야. 그렇지 않습니까? 투쟁은 지도에 얻은 한 지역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연류자인지 간섭자인지 비연류자인지에 대해 결정된대. 해보면 알겠지. 그리고 인물의 행동에 따라서 촉매가 활성화된대. 이게 더 활성화되는 걸 수도 있지. 근데 이게 되게 되게 웃긴 게, 항상 그 스페인 쪽은 이런 갈등이 있는, 내전이 있는 나라잖아요. 항상. 하츠 오브 아이언을 해봐도 스페인에서 항상 <laughs> 스페인 내전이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여기 디엘씨를 낸 게 그걸 처-, 하기 위해서 낸 것 같아요. 설명만 들어보면 그럴듯한데 이게 얼마나 작-, 잘 작동하느냐에 따라 달라 있는 거지. 설명은 진짜 갓게임인 것 같아. 근데 이게 얼마나 작동하냐는 거고, 현재 국면은 자세히 읽어봐야 되는데 전쟁, 문화, 신앙, 기타의 네 가지 효과가 있어요. 현재 투쟁 국면 중이고, 이 기회 투쟁 국면의 효과는 전쟁에서는 내가 연류가 돼 있기 때문에 어, 투쟁 지역 내에서 아마 여기 이베리아 투쟁 지역을 볼 수 있는 게 있겠지? 어, 여기 있, 여기 있습니다. 투쟁 지역이 이제 알 안달루스 해서 이제 이베리아 쪽이고, 이제 이베리아 투쟁으로 명명이 돼 있고요. 어, 투쟁 연류를 보면 여기 있는 참여자들 현재 어, 누구누구 연류가 돼 있는지, 여기 있는 사는 애들 연류가 돼 있겠죠. 그리고 간섭자는 어, 완전 연루돼 있는 건 아니고, 어, 어, 완전 연루돼 있는 건 아니지만 간섭을 하는 사람인데, 얘들도 이제 투쟁에 참여한 사람이고, 비참여자는 비연류자라고 돼 있는데 비연류자가 아예 없는데, 국면이 있는데, 네, 국면에 따라서 지금 내가 효과를 볼게. 효과는 지금, 어, 이제 투쟁 지역 내에서는 명분 사용 시 위신 대신 그 말을 쓰고, 하, 좋은 건가? 그리고 전쟁에 필요한 위신이 감소하고 국경 양, 약탈, 지원 계약, 충성 거래, 상호작용이 잠금 해제가 된답니다. 그 용병 고용비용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괜찮겠다. 뭔가 이제 국지전이 발생하면 뭔가 이득이 있나 봐요. 싸우기가 좀 더 편하게. 그리고 문화 효과는 어, 연료 문화 전향하는데 필요한 비용이 감소하고 새 언어 습득 시 위신 획득하고 지역 귀족에게 자기 수여 시 위신 획득하고 괜찮다 이거는. 그리고 다른 문화에 속한 영지의 개발도를 높이면 문화 관용 역시 증가한답니다. 신앙 효과는 음, 개종이 빨리 된대요. 어? 아, 야, 여러분. 투쟁 지역 내에서 성전 선포 불가래. 말도 안 돼. 정복은 되니까. 아, 투쟁 충돌이라고 디스도 있구나. 아하. 네. 따로 있네요. 그리고 기타 효과는 명분 구매되고 공여 요구되고, 너무 이제 성전까지 되면은 이런 걸 안 쓸까봐 성전을 빼놨나? 납치, 연류대상 납치, 구실조작, 권자주장, 모략, 잠금 해제되고. 우리가 그거를 그러면은 그 계략을 안 찍어도 할 수 있다는 건가요? 봉기 조장 상호작용, 친분 모략 잠금 해제, 그리고 독립영주의 서사저술 위대 결단 잠금 해제 및 명분 획득 증가, 연례 인물을 그 말을 주고, 아, 그 말을 주고 휴전을 체결할 수도 있대. 휴전, 휴전할 수도 있대. 음, 여러 가지 효과가 열리네. 성전은 안 되지만. 그리고 다음 국면을 적대 또는 회유로 할 수 있대요. 회유는 끌어들여서 동맹을 하는 걸 테고 투쟁은 더 싸우는 거겠지. 그게 이제 촉매라는 걸 써서 지금 변화 추이가 일 올라간대. 촉매가. 어, 근데 이제 요 예시까지 딱 들어져 있는데, 가령 이베리아 투쟁의 기회 국면은 적대 국면 또는 회유 국면으로 이렇게 두 개 진행할 수 있는데, 중요 인물을 살해하면 약간 그러니까 세계 대전할 때 그 오스트리아의 황태자 같은 걸 이제 사, 사살, 저격을 해서 사살을 할 경우 이제 전쟁 쪽으로 가는 거고, 죽일 경우 사살, 살해할 경우 전제로 가는 거고, 신앙의 다른 인물과 결혼 동맹을 맺으면 회유 쪽으로 가는 거래. 그러니까 동맹 또는 결혼 이런 걸 하면은 아마 뒤로 회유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여기 밑, 밑에 보면은 정, 적대 진행 촉매, 댓글창 때문에 안 보이네. 어, 적대 진행 촉매라고 해가지고 이 국면 진행도를 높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연류는 영주와 휴전협정을 위반하면은 이십오 진행이 올라가고, 이게 적대 쪽이겠죠? 그리고 요거는 비밀 폭로하면 또 십이 올라가고, 또 경쟁자 또는 친척이 되면 십이 올라가고, 자기를 찬탈하면 십이 올라가고, 이렇게 쭉 돼 있고, 여러 가지 적대적인 행위고, 어, 그리고 매년 올라가는 게 따로 있고요. 그, 그 회유를 딱 클릭해보면 회유에 있는 뭐 석방 연류 감옥에 있고 연류 석벌, 연류 영주를 석방하면 올-, 많이 올라가고, 그리고 여-, 연류 문화에 속한 지역 규제 영지 수여하면 올라가고, 뭐 단짝 친구 천생연분 되면 올라가고, 기본권역에 속하지 않는 봉신에게 독립 부여하면, 이거 누가 할까? 이런 걸 도대체 하여튼, 하여튼 이런 식으로 평화롭게 하면 회유가 올라가고 그렇게 된다고 합니다. 근데 보통은 친구나 동맹이나 언어 습득하거나 뭐 이런 거네. 재밌는 거는 이제 석방시켜도 <laughs> 감옥에 있던 거 석방하면 되게 많이 올라가는데 무려 이제 천을 올려야 되니까 사실 이거 내 혼자 올리는 게 아닐 거 아니야? 사실은 이 전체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올리는 거겠죠? 내가 이걸 얼마나 이걸 크게 천이나 해야 되는데 얼마나 내가 해야 이거를 바꿀 수 있을지는 좀 모르겠어요. 나만 모으는 건 아닐 거란 말이야. 그쵸? 그리고 이제 만약에 제가 궁금한 거는 최종 결단이 있는데 이제 이게 그냥 화해하고 적대하는 게 결론이 뭐가 있어야 돼. 국면의 기회가 결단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결론이 뭐냐. 어, 바실, 바, 비탈리우스의 권세라는 게 있고요. 요건 투쟁이 끝났을 때 되는 거고, 이건 현황, 데탕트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아, 눌러보면 아는구나. 어, 눌러보겠습니다. 이거는 독립영주이면서, 이건 정복이겠지 뭐, 그쵸? 콩키스타도르니까 딱 봐도 적대 국면인 상태에서 이게 제일 하기 쉽지, 쉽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근데 아마 이제 업적 중에도 이거를 평화를 해서 끝내라는 것도 있겠죠. 실용적인 자도 있고, 이거는 어, 타협 국면일 때, 국면이 타협 국면일 때 된대요. 타협은 뭐, 타협은, 타협? 타협은 어디일까? 타협? <laughs> 타협까지 있네. 타협, 타협도 있대. 타협. 타협도 있답니다. 아, 요건 약간 화이트 피스인 것 같은데요? 적대 국면이든 회유 국면이든 지치면, 아, 지치면 타협으로 가고, 타협에서 다시 분쟁이 발생하면 다시 기회로 가고, 기회에서 적대 회유로 넘겨가는 세 가지 루트가 있는 것 같아요. 저, 내 말이, 제 말이 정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엔딩도 세 가지의 엔딩이 있는 것 같아요. 그에 따라, 그에 따라서 보상도 다르고, 음, 세 가지 루트. 타협 기회, 이 기회에서 적대 회유. 그렇죠? 어, 그리고 적대나 회유로 됐을 때 투쟁 효과도 바뀌는 것 같습니다. 전쟁 쪽이 더, 적대는 전쟁 쪽이 더 잘 되는 거겠죠? 그렇죠? 그리고 문화 쪽은 오히려 디버프가 발생을 하고, 어, 일로 가야 성전이 선포가 되나요? 그래도 여전히 안 되네요. 자, 회유 쪽으로 가면 전쟁에, 전쟁에 뭔가 디버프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문화는 버프가 있을 것 같고, 신앙은 아, 이것도 여전히 불가. 예. 메타 효과 있다고 합니다. 뭔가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 아니야. 그냥 하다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종의 여기 하나의 투쟁이라고 보면 되죠. 예. 하나의 투쟁이고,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투쟁 적대가 제일 쉽지 않을까요? 느낌이 적대가 제일, 적대로 가는 게 제일 쉬울 텐데 아마 회유로 가는 게 사기일 것이다로 가겠지. <laughs> 어? 회유로 가는 게 뭔가 사기적인 성능이 있겠지? 원래 이렇게 어려, 패도 게임이 뭔가 어려운 루트로 가면 좀 더 보상이 좋기 때문에. 하여튼 여기는 이제 포-, 보드게임 도전 뭐 이런 것만 되지만, 여기 가운데 있는 애들, 여기 같은 투쟁 지역에 있는 애들이랑은 활동에 초대한다던가, 어, 봉기를 조장한다던가, 납치도 되고, 왜냐면 내가 계략을 안 찍었는데도 납치가 되고. 어, 졸라 무서운데 여기. 개 무섭다. 납치가 그냥 돼. 어이씨. 완전히 여기는 개판일 텐데. 그러면 추전도 구매할 수도 있고 명분 구매도 할 수 있고요. 근데 크킹 쓰리가 여러분 지금 입문하셔야지 더 이제 더 많이 추가 추가되면 뉴비분들은 좀 어렵겠다. 삼국지 같은 거 있죠. 삼국지, 삼국시대, 아니 저기 중국에 있는 전국시대 그런 거 투쟁지역 해서 딱 거기만 딱 되는 시스템만 딱 하면 팔아먹어도 되지. 그냥 그런 거는 충분히 팔아먹어도 살 것 같아요. 근데 그냥 flavor pack이라고 해가지고 따로따로 따로따로 내서 여기 여기 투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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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건 좀 차라리 다 생겨야지. 투쟁 지역이 어느 조건을 만족하면 가령 땅을 뭐, 어, 땅이 몇 개, 몇 개 이상 나눠져 있는 지역이라든가 이런데 이런데 투쟁 지역 생겨 놓으면은 재밌을 것 같지 않아? 그죠? 뭐 아프리카라든가 아프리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북유럽 쪽 이런 쪽, 아니면은 여기 몽골 쪽에 한국 쪽, 티, 티베트 쪽 이런 쪽 갈라져 있는 쪽에다가 일단은 네, 지금은 이베리아만 된다 합니다. 투쟁 방향성 좀 더 추가돼야 되지 않나요? 너무 좀 단계가 좀 더 추가돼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건 유저들이 모드로 해줄 거라고.
아! 맞습니다. <laughs> 일단은 게임을 더 즐겨보고 판단은 내려보겠습니다.